안녕하세요, 뷰티풀 여러분. 테크요정 뷔티크의 룰루 민지.
비티크입니다.
저희가 오늘은 바로 이 제품을 가져왔죠.
바로 갤럭시탭 S7 플러스입니다. 플러스 모델이 좀 더 낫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을 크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가 디스플레이입니다. 두 번째가 퍼포먼스, 세 번째가 휴대성이에요. 120Hz 주사율로 출시되는 거는 일반 모델이나 플러스 모델이나 동일하지만 화질과 대화면에 있어서는 갤럭시탭 S7 플러스가 확실히 좀 더 낫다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 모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아, 플러스가 조금 더 화질이 좋은 것 같아서 이걸 선택했다, 이런 말씀이죠.
기존에 출시되지 않았던 사이즈다 보니까 새로운 제품에 대한 열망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사게 됐어요.
이렇게 세 가지 이유를 다 들어보니까 저 같아도 뷰티크님처럼 플러스를 샀을 것 같아요.
예약 판매에서 가장 먼저 빠진 거는 갤럭시탭 S7 플러스다. 치열한 경쟁을 뚫고 제가 이 제품을 구입을 했습니다.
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언박싱 시작해보러 갈까요? 함께 가시죠. 여기 후면을 보시면 저희가 선택한 미스틱 블랙 색상이 나타나는데요. 미스틱 블랙, 브론즈, 실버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저희는 미스틱 블랙을 선택했습니다. S펜이 부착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는 동봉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무선 충전도 지원이 가능하고요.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살펴볼게요. 짜잔! 오! 와, 이거 태블릿 맞아요? 이거 제가 원래 쓰던, 원래 알던 태블릿 아닌 것 같은데? 태블릿 포장지 뒤에 S펜 이렇게 두라고 친절하게 화살표까지 그려줘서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. 이 포장지도. 뜯겠습니다. 와, 진짜 얇다. 진짜 너무 얇아서 제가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될지도 잘 모르겠어요. 제 손가락 두께보다 더 얇거든요. 왜 휴대성이 좋다는지 알 것 같아요. 일반 볼펜이나 연필만큼 엄청 가벼워서 필통에 넣어두면 S펜인지도 모를 정도로, 또 색상도 미스틱 블랙이라서 되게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어요. 태블릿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15W까지 고속 충전이 가능하지만 태블릿은 45W까지 고속 충전이 가능하니까 45W로 하고 싶다, 충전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. USB Type-C 충전 케이블도 역시 블랙이라서 깔맞춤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태블릿이 외장 메모리를 지원하기 때문에 그 외장 메모리 슬롯을 분리시킬 때 쓰는 핀입니다. 간단한 사용 설명서도 들어있어요.
네, 제가 이 탭 S7 플러스를 직접 한두 시간 정도 사용해봤는데요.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깔끔하고 심플해서 오래 사용해도 질리지 않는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고, 베젤 같은 부분이 적당한 크기여서 손으로 잡았을 때 화면을 가리지도 않으면서도 너무 두껍지도 않아서 딱 적당했어요. 버튼이 얇아가지고 화면을 보면서 즉각적으로 소리를 켜거나 아니면 줄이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. 그런 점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12.4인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얇고 슬림해요. 저는 아무래도 대학생이다 보니까 학교 수업 들으러 갈 때 노트북 항상 들고 다니거든요. 부피도 크고 무겁기도 하고 이래서 되게 힘들었었는데 노트 필기도 되고 PPT나 PDF를 바로바로 다운받아서 볼 수 있으니까 이 제품 하나만 들고 다녀도 굉장히 편리하겠다 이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S펜, 이게 진짜 대박인데요. 그립감이 되게 좋았고 일반 볼펜이나 연필처럼 잡고 필기하기에 굉장히 부담이 없었고 또 지연 속도가 줄어들면서 노트에 필기하는 것처럼 필기감이 굉장히 뛰어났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꿀기능 하나 더 말씀드리면 필기를 하다가 놓친 부분이 있다, 아니면 여기 녹음을 다시 듣고 싶다 했을 때 이걸 누르면 녹음된 부분이 재생되는 거죠. 굳이 다른 앱을 다운받지 않아도 기본 삼성 노트 앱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서 필기랑 녹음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었어요.
1, 2, 1, 2, 2.
이 제품이 LCD가 아닌 아몰레드인데요. 사실 태블릿에서 아몰레드는 처음 봤어요. 그런데 확실히 색감 자체도 쨍쨍한 것 같기도 하고 피부톤 표현도 매끄러워서 보는 맛이 좀 나더라고요. 60Hz랑 120Hz 둘 다 지원하거든요. 웹툰을 보면서 비교해봤더니 이 스크롤 넘기는 것 자체가 120Hz가 훨씬 부드럽고 끊김없이 삭삭삭 잘 내려가고 60Hz는 반면에 조금은 끊김 현상이 있었다. 조금은 잔상이 남기도 했고, 하지만 배터리 측면에서 보면 120Hz가 훨씬 배터리가 빨리 닳기 때문에 만약 배터리가 없는 상황에서는 60Hz를 사용할 수도 있고, 이렇게 두 가지 선택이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. 상하단에 스피커가 4개가 이렇게 달려있어서 입체감 있고 풍부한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. 다만 약간 아쉬운 점이 우리가 보통 이렇게 화면 볼 때 가로 모드로 해서 이렇게 잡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잡게 되면은 하단에 있는 스피커가 손에 맞물리면서 소리가 적게 들렸어요. 그 음향이 손에 조금씩 이렇게 느껴져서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웠어요. 제가 또 셀카를 좋아하는 만큼, 카메라를 자주 사용하는 만큼 이 제품을 받자마자 바로 이 카메라를 좀 사용해봤는데요. 최신 스마트폰보다 더 좋다 이렇게는 말하기는 조금은 힘들 것 같고요. 아무래도 화면이 크다 보니까 핸드폰처럼 들고 셀카를 찍기에는 힘들 수가 있는데 S펜 이용해서 에어액션 사용하면 더 편리하게 사진 찍을 수 있겠죠? 또 제가 게임도 좋아하거든요. 우선 120Hz 지원하는 게임은 최고의 그런 조합인 것 같아요. 잔상 없이 부드럽게 표현되니까 훨씬 게임할 맛이 나고요. 제가 이 게임을 들고 했을 때 스피커 부분이 가려지기 때문에 소리가 조금 죽는다는 점. 저처럼 팔 힘이 없는 사람들은 이걸 오랫동안 들고 있으면 조금 팔에 무리가 가긴 하더라고요. 언박싱부터 첫인상, 사용기까지 간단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. S펜 탐난다 이런 생각 조금 했습니다. 만약 더 궁금한 게 남으셨다면 탭 S7 플러스의 상세 리뷰와 함께 아이패드와의 비교 영민영민님이 준비하고 계시니까요. 다음 영상도 꼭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